저희 교회 권사님 한 분이 남편 직장을 따라 서울에서 멀리 떨어진 곳으로 이사를 가셨습니다. 교회에 오시려면 3시간이 꼬박 걸리는 거리를 기차와 전철을 타고 오십니다. 맡고 있는 교구에 책임을 다하려고 목요일 저녁이면 어김없이 서울로 오시는데, 간혹 교회에서 집회가 있을 때에는 일주일 내내 서울에 머무시기도 합니다. 손주가 어느 날 질문을 하더랍니다. 할머니는 할아버지랑 결혼했는데 왜 자꾸 서울로 가느냐고요. 권사님 댁 근처에 살고 있는 따님이 아이와 함께 자주 부모님을 찾아뵙는데 그때마다 할머니가 잘 안 계시니 그런 질문을 한 거였습니다. 올해 6살이 된 손자에게 뭐라고 얘기해 주어야 할지 권사님도 답답하셨나 봅니다. 5살에서 7살 사이 아이들은 질문이 부쩍 많아지고 여성, 남성의 역할에 대한 관심 등 논리적인 사고가 발달하는 시기입니다. 자기 주도적인 행동도 많이 나타나는 때이므로 주변 어른들의 태도가 중요한데요. 아이의 질문에 성심껏 아는 대로 답해주는 어른들의 일관성 있는 태도에서 아이는 언어 구사력이 풍부해지며 사회성도 발달하고 건강한 자존감이 자라게 되는 거지요. 예를 들면, 아, 누구누구가 이런 생각을 하는구나. 그러고 보니 너의 말도 맞는 것 같아 하며 아이의 다양한 감정을 인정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할머니가 교회에서 맡은 일에 대한 책임에 관한 생각을 나누어 주는 것, 손자와 멀리 떨어져 있을 때는 영상 통화나 교구 식구들과 성경 공부하는 모습을 담은 사진으로 궁금한 것에 대한 정보를 제공해 주는 것이 좋겠다고 제가 아는 대로 답해 드렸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늘 어디에 있어도 너를 사랑하고 있다는 할머니의 마음을 표현하는 것이지요.
저는 문득 권사님 손자처럼 저와 여러분도 우리 주님에 대해 얼마나 궁금한지 생각해 봅니다. 신앙을 처음 가질 때는 누구나 말씀을 읽다가도 질문이 생기고요. 하나님은 어떤 분이실까? 이것저것 많이 알고 싶고 궁금한 것이 맞습니다. 그러다 어느 정도 교회 생활도 익숙해지고 말씀도 들을 만큼 들었다고 여겨질 즈음 되어서는 더 이상 주님이 궁금하지 않은 것은 아닐까요? 모태신앙으로 자라온 저 같은 경우 익숙함에 젖어 알고 싶어하는 마음이 덜해지는 건 아닌지요. 더구나 우리를 사랑하시는 주님도 늘 제가 궁금하시겠지요. 아마 그러실 겁니다. 그래서 이 아침 또 결심합니다. 주님이 너무 궁금하시지 않게 그때그때 빨리 알려드려야겠다고요. 아침에 쉼표 황미경 사모였습니다.